안녕하세요. 수원 권선동에 위치한 윤혜숙 아트리의 윤혜숙입니다. 오늘은 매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에게 매력이 끌리시나요? 네, 통계적으로 보면 5위가 경제적인 사람에게 매력이 끌린다고 합니다. 4위는 잘생긴 사람에게 매력이 끌린다고 해요. 네, 3위는 많이 아시는 지적인 사람에게 매력이 끌린다고 해요. 그럼 2위랑 1위를 생각해 보셨나요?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2위는 그가 나를 좋아했을 때 매력이 끌린다고 해요. 그럼 1위는 뭘까요? 네, 1위는 인간적인 사람에게 매력이 끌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래 갈 사람 만나려면 인간적인 사람을 만나라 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매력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연필로 데생을 먼저 하고 그려보는 방법을 택하겠습니다. 원래 저는 이렇게 데생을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그리는데요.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한번 이런 방법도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오늘의 주 제목은 나팔꽃입니다. 나팔꽃은 밤에만 피기 때문에 네, 깜깜한 밤에 핀다고 해요. 그래서 나팔꽃이 왜 밤에 피는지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네이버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의미를 생각하면서 그리는 것도 좋아요. 네, 네이버를 찾아보니 나팔꽃은 밤에만 피는 꽃으로도 돼 있고요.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진다는 설도 있고요. 여러 설이 있는데 어떤 거가 정답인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 자세한 거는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나팔꽃은 천사 나팔꽃이라는 닉네임도 있네요.
나팔꽃의 꽃말은 기쁜 소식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나팔꽃을 선택한 이유는 기쁜 소식을 많이 전달하고자 이렇게 나팔꽃을 선택했습니다. 나팔꽃을 그리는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좋은 소식이 생겼으면 좋겠다는 의미도 되고요. 앞으로 좋은 소식이 많이 생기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팔꽃을 선택했습니다. 네, 이 나팔꽃 하나를 그리면서 좋은 소식이 많이 생기면 더더욱 금상첨화겠죠. 여러분은 나팔꽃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너무 청아하다는 느낌이고 청순하다는 느낌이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파란색 나팔꽃을 특히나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머리 기억 속엔 다른 나팔꽃보다는 파란 나팔꽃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바탕색을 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초록으로 칠하는 이유는 까만 밤에 초록빛이 조금 비추는 그런 나팔꽃을 그릴 거고요. 저는 제 머릿속에 나팔꽃은 밤에만 핀다 생각해서 밤에 핀 나팔꽃을 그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초록색을 살짝 칠해주시고 그 위에 이렇게 검정색을 칠해주시면 어설프게 초록색이 불빛에 비추는 그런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색을 얹는 식으로 이렇게 두툼하게 칠한다기보다는 약간 펴발라 주신다는 느낌으로 네, 검정색을 위에다가 칠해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칠할 때는 캔버스가 흰색이 보이지 않게 펴발라 주시는 게 좋고요. 네, 골고루 이렇게 펴발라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꽃잎하고 줄기가 다 덮이지 않게 네, 칠해주시면 나중에 표현하는데 네, 조금 더 편하고요.
검정색을 골고루 칠해줌으로써 밤에 비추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칠을 할 때 가장자리를 칠을 하면 더 캔버스 위에 그림이 빛이 나는데요. 나중에 가장자리를 칠하지 않은 그림하고 비교하실 수 있으면 해보시면 좋을 듯 한데요. 이렇게 액자를 끼지 않거나 작은 그림들은 가장자리를 칠해주시면 더 좋을 듯 해요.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한번 잘 눈여겨보셨다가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나팔꽃의 줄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팔꽃의 줄기를 이렇게 표현하는 색감은 저는 rose gray, yellow ochre, burnt sienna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줄기는 약간 두툼한 느낌으로 가서 색을 칠한다는 느낌보다 물감을 살짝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붓의 힘을 이렇게 강하게 줬다, 약하게 줬다 하는 느낌으로 굵은 부분, 가는 부분을 표시해주면 좋고요. 저는 yellow ochre로 일단 이렇게 줄기가 새로 난 부분들, 이제 나팔꽃이 피어날 몽우리가 가지고 있는 줄기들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연두빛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조금 더 피기 직전에 싱그러운 몽우리가 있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동감이 있는 그런 표현이죠. 이렇게 해서 나팔꽃이 피어나는 모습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옐로우 위에 연두빛을 또 올려주는 이유는 싱그러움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고요. 이렇게 해서 표현하지 않은 몽우리를 다시 한번 강조함으로써 네, 싱그러움과 앞으로 이쪽에서 필 것 같은 느낌의 네, 그런 그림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나팔꽃이 많이 필 것 같으니까 나팔꽃 보러 가야 되겠네요. 그리고 나팔꽃의 이제 전체적인 것을 살리고 있는데요. 나팔꽃 모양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흰색을 두르는 것은 나팔꽃의 형태를 조금 더 잘 확실하게 표현하는 것도 있지만 가장자리에는 빛에 비춰져서 조금 하얗게 빛이 올라오는 모습을 표현하고자 이렇게 흰색으로 다시 한번 테두리를 네, 표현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파란색을 본격적으로 네, 칠하는데 어두운 파란색부터 이렇게 나팔꽃의 결을 살려가면서 네, 칠하고 있습니다. 파란색과 하얀색이 어우러짐의 조화를 잘 이용해서 이렇게 칠해줍니다.
나팔꽃이 이렇게 밑을 바닥을 향해서 피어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나팔꽃의 이렇게 줄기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그런 물감을 칠하면서 다 이렇게 결이 살아나게 칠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흰색을 칠하고 파란색을 칠하고 다시 또 흰색으로 이렇게 칠하고 이 색감을 이렇게 교차하면서 칠하는 것이 색감의 조화를 잘 살려서 칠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 칠할 때 파란색만 쫙 칠하고 막 그런다 하기보다는 흰색 칠하고 또 파란색 칠하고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칠하는 게 색감의 어우러짐도 잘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팔꽃의 꽃말이 기쁜 소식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주고파서 이렇게 나팔꽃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 나팔꽃이 완성해가는 과정 속에서 그렇게 생각하니까 여러분께 기쁜 소식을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기쁜 소식을 받았다면 댓글로 올려주시면 더 행복할 것 같아요. 좋은, 좋은 소식 많이 받으시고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흰색과 파란색의 조화를 잘 이용해서 빛이 비쳐나가는 과정이나 빛이 있는 모습, 흰색과 하얀색의 조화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짙은 부분은 다시 한번 짙은 부분으로, 짙은 색상으로 강조를 하고요. 네, 흰색을 다시 강조하면서 색을 완성해 갑니다.
예전에 나팔꽃이 피어있는 담쟁이 쪽을 지나가면 나팔꽃을 한참 들여다본 기억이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좋은 추억 많이 생각하시면서 그리셔도 좋고요. 이 나팔꽃을 추억이 없다면 희망을 또 가지시고 그리시면 더 행복할 것 같아요. 네, 다시 몽우리 쪽을 다시 강조해서 조금 한 번 더 나갑니다. 흰색에 가까운 색을 칠하면서 이 빛이 이쪽으로 비추는구나 하는 것을 살짝 강조해 보고요. 줄기를 한 번 더 강조해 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밤에 피는 나팔꽃을 그려봤습니다. 네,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